상성이 안 맞아요.
와, 이십 분이나 할 수 있네.
깨고 있어.
어.
아, 안 푼다. 안 푼대요. 그냥 부상이 나갔는데.
찍, 찍고 있는 거?
예.
아, 보험을 들자면 지금 부상이기 때문에
아, 겁나 아프네. 그렇게 따지면 나도 운동 안 했어.
저 밑에
top roll top roll.
예, low top roll 대 high top roll.
밑으로 해주시죠.
어떻게 보십니까 이거?
안 돼, 이거 안 돼.
아니, 이거 상성이 안 맞아요.
둘 다 상관이
상성이 안 맞아요.
내가 봤을 때는 터모 좀 짤 것 같은데.
예, 얼리 줘야 되는데. 아니, 커브 줘야 되는데.
오른손 오른쪽 위로 올라가. 오른쪽. 한 명이 하나 딱.
형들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오.
오, 여기.
와.
이거 근데 초반 가져가면 모를 것 같은데.
초반 맞으면 안 돼, 이건.
막으면 모를 것 같아.
스타트가 빠른 사람이 이긴다.
역시 가드.
어, 팔도. 오.
오, 막았는데?
오.
오,
어. 어. 뭐야?
괜히 토두리 하려다가.
괴물이다.
어,
어, 어. 폭전? 오, 오. 삼미 아.
호흡 안 쓰는데.
어.
나 나
에이. 저기, 저기 있잖아, 저기 있잖아, 저기 있잖아.
어, 진짜 개센데?
어. 성민이 내가 잡아야겠다. 와.
야, 이건 모른다.
토너 나오면 모르겠는데?